헤드라인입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 시청 상황실에서 영남알프스 마운틴탑 사업 이천십오 년도 제일 차 실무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 시의회 대회의실에서 창조경제 미래에너지 발전 방향 도출을 위한 울산 그린에너지 산업 육성 마스터플랜 수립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의사당 대회의실에서 제삼 회 일반인 심폐소생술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주부와 회사원, 학생, 의용소방대원 등이 참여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돼 있는 울산 반구대 암각화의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집청정과 암각화 박물관을 다녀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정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울주군과 밀양시, 양산시, 경주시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영남알프스 마운틴탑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이천십오 년도 일 차 실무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실무협의회에서는 각 지자체별 영남알프스 마운틴탑 사업이 현재까지 추진된 상황을 설명하고 지자체 간 협조사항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세부 사업인 영남알프스 방문객 행태 분석 및 관광사업체 전수조사 용역업체로 선정된 사단법인 한국관광개발연구원의 용역 착수 보고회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천십사 년 지역행복생활권 선도사업으로 선정된 영남알프스 마운틴탑 사업은 울산시가 주관하고 밀양과 양산, 경주시가 참여하며 총 삼십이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삼 년간 추진합니다. 이천삼십 년 세계 십 대 그린에너지 산업도시 진입과 국내 일 위 그린에너지 산업도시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는 울산 그린에너지 육성 마스터플랜 수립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이태성 경제부시장, 이원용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신재생에너지 연구본부장, 기업과 연구소, 대학 등 백여 명의 전문가가 참석했습니다. 권혁수 에너지경제연구원 실장 등의 주제 발표에 이어서 마스터플랜 내용에 대해 참석 전문가들의 질의답변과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제시되는 여러 가지 의견을 내실 있게 반영할 예정입니다. 한편 울산 그린에너지 산업육성 마스터플랜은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주관으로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일일에 착수해 오는 유월 삼십일 완료될 예정입니다. 그간 지역 기업체 조사, 그린에너지 로드맵 작성 등의 기초 작업을 끝내고 분야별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심정지 환자 소생률을 높이고 생명안전 문화 정착을 위한 일반인 심폐소생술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첫 대회가 개최된 이래 올해 삼 회째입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각 소방서가 추천한 주부와 회사원, 학생, 의용소방대원 등 일반인 두 명으로 한 팀을 구성해 총 열 팀이 참가했습니다. 대회 결과 남부소방서 의용소방대원 김명화, 한명래 씨가 우승했습니다. 이들에게는 울산광역시장상 및 부상과 함께 오는 오월 십사일 대구국제안전박람회 기간에 열리는 전국 일반인 심폐소생술 경연대회 울산 대표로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소방본부 관계자는 심폐소생술은 생명을 살리는 기술이라며 일반인을 대상으로 보급 확산에 적극적으로 나서 응급환자 소생률 제고와 생명안전 문화 정착에 앞장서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 테크노파크와 유니스트, 한국생산기술연구원, 한국화학연구원 등 지역대학과 연구기관들의 지역기업 간의 기술 이전 사례를 분석한 결과 삼천백오십 개 기업이 기술개발 수혜를 받았습니다. 울산시는 지속적인 성장과 일자리 창출로 지역경제 발전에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적극 지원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십오 일간 생활불편 규제개혁 안건을 발굴합니다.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생활불편을 야기하거나 방치된 고충 사례 등 다양한 의견을 국민신문고 정책토론 또는 울산시 누리집 정책포럼에서 제시하시면 됩니다. 이천십팔 년 동해남부선 복선 전철화 사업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대규모 폐선 부지가 발생되는데요. 모든 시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될 수 있도록 국토연구원과 오월부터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 착수에 들어갑니다. 가장 오래된 바위 그림, 선사시대의 예술을 만날 수 있으며 자연의 신비로운 힘을 기록해 놓은 곳, 바로 울산 반구대 암각화인데요. 선사시대, 사람들이 사냥을 잘하게 해달라고 기원하며 동물 그림을 절벽에 새겼다고 합니다. 벽화 속 선사시대의 생생한 삶을 체험할 수 있는 세계로 양정희 리포터와 함께 떠나보시죠.
무수한 세월의 흔적에도 우아한 자태가 느껴지는 이곳은 집청정이라는 삼백 년 된 한옥입니다. 이 반구대 암각화를 최초로 발견한 한학자 최경환 선생님의 생가인데요. 이곳에서는 반구대 암각화에 그려진 선사시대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 저와 함께하는 시간여행 떠나보시죠.
지금 이곳은 원시시대, 학생들은 호랑이 가죽을 입고 나뭇잎 머리띠를 둘렀습니다. 본격적인 선사시대 체험에 앞서 단단히 준비를 하는데요. 한쪽에서는 움집에 들어가 부싯돌로 불을 지피고 한쪽에서는 사냥에 쓸 돌도끼를 만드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공동체 생활에서 각자 맡은 임무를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지금 이거 뭐 만들고 있어요?
돌도끼.
돌도끼? 어, 진짜 돌도끼 만들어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좀 어렵고 재밌어요.
어렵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네. 우리 친구는
나도요. 재밌고 어려워요.
이거 뭐 만들고 있는 거예요?
돌도끼.
돌도끼? 이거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었어요. 돌리는 거랑 어 친구랑 도와주니까 재밌는 점이 많았어요. 떡 만들기랑 떡 만들기랑 염색하는 거 체험했어요.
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떡 만들기요.
진짜? 어땠어? 떡 만들어 보니까?
음, 재밌었어요.
이제는 조선시대로 이동했습니다. 아름다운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천이 필요하죠. 치자로 우려낸 노란색 물로 염색을 합니다. 곱디고운 빛깔이 나올 것 같죠? 이제는 떡매치기를 하는데요. 쿵덕 쿵덕 친구들과 맛있게 나눠 먹을 생각을 하니 절로 힘이 납니다. 더 찰지게, 더 맛있게.
반구대 암각화가 있는 곳이라서 여기에서 선사 움집을 짓고 어, 정말 선사인들이 했던 그런 것처럼 여기에서 그런 체험들을 준비를 하고 있죠.
어, 어떤 어떤 프로그램이 있죠?
음, 움집 안에서 부싯돌로 불도 피워보고 고인돌 운반, 그리고 활쏘기, 돌도끼를 만들어서 또 이렇게 사냥하는 그런 것도 재현도 해보고 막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반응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아이들 반응 굉장히 좋죠. 이런 그 동물 옷을 입고 직접 선사인이 된 듯한 그런 느낌으로 어 이렇게 들판에 뛰어다니고 하니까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수천 년 전 우리 선조들의 역사를 한눈에 울산 암각화 박물관. 반구대 암각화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시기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 초기에 해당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육지동물과 바다고기, 사냥하는 장면 등 총 칠십오 종의 이백여 점의 그림이 새겨져 있으며 매우 사실적인 포경 장면이 있어 그 가치가 더욱 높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선사시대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던 반구대 팜스테이, 우리 민족의 기원과 이동을 할 수 있는 귀중한 문화유산 반구대 암각화, 세계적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훌륭한 문화유산을 보고 듣고 느끼며 이해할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상 현장 특파원이 간다의 양정희였습니다.
울산 알림이입니다. 울산박물관에서 한순간의 화산 폭발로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폼페이의 모든 것을 보여줄 기획특별전 로마 제국의 도시문화와 폼페이를 개최합니다. 중소기업청과 창업진흥원, 울산대학교에서는 예비 창업자 및 삼 년 미만 창업 초기 기업의 성장을 도와주는 스마트 벤처 창업학교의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국민건강보험에서 사 대 생활습관 개선과 건강생활실천 확산을 위해 이천십오 건강걷기 한마당에 참여할 지역 주민의 신청을 받습니다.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 시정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